지금 지름길로. 돈은 어쩔 수 없어. 들어갈까 그냥?
하던 거
안녕하세요. 알아보시네.
얼마나 자주 오는
그니까 언니들 오면 다 더 알아보시겠다.
숯불 하나 소금구이 하나 하고 쭈꾸미를 꼭 먹어야 돼.
어,
쭈꾸미 진짜 맛있어.
좋아요. 아, 그래?
근데 쭈꾸미는 마지막에.
마지막에.
그리고 떡꼬치랑 햄꼬치랑 그리고 여기 꼭 계란찜.
오, 좋아, 좋아. 좋아요.
계란찜 무조건 먹어요.
<laughs> 확실한 준비.
진짜 맛있어. 네.
안 본 사이에 많이 이뻐졌어요.
아우, 정말요?
원래 이뻤지만.
<laughs>
원래 이뻤지만. <laughs>
선생님 여기 저희 먼저 시킬게요. 일행 올 거라서 저희 양념이랑 소금구이랑 하나랑요.
예, 뭘로 드릴까요? 네, 네.
떡이랑 햄꼬치랑 그리고 후레쉬.
식단의 임산부 첩치력. 이게 소금구이?
자, 자주 드셔보셔야 돼요.
아, 여기 진짜 언니들 엄청 오랜 단골이잖아.
야, 정릉에도 있어. 정릉도 와. 내가 찾아냈어.
정릉에도 단골 있다고?
아니, 단골가 진짜 맛있는 데 있어.
아, 치텐을 찍고 싶은 장소야?
어, 진짜.
<laughs> 무조건 갑니다. 아니, 왜냐면은 새로운 곳이 좋은데 정릉은 아직 없거든.
그러니까.
뭔데?
고추장찌개가 대박이야.
고추장찌개야? 미쳤네.
진짜 그냥 소주 엄청 먹고 막 애들 신나가지고.
짠, 반갑습니다. 첫 시작은 4명이. 짠. 우리 언니 언제 처음 왔지?
우리 완전 오래됐지, 그치?
고딩 때부터 온 거야?
고딩 때는 아니지, 어.
코로나 초반?
아예 서로 결혼도 연애도 아무것도 안 할 때도 왔으니까 유준이 태어나기 전에 왔던 것 같은데. 어.
왜요? <laughs> 뭐 한 거예요?
<laughs>
왜 쳐다봐요?
아니, 이게 찍고 있길래.
아, 자연스럽게 해주시면 돼요.
너무 잘 구웠지, 나. 근데 너무 불이 타는데, 지금. 아까가 짱이었는데, 아이고.
지금 해물찜은 지금도 1위거든? 2200회 넘었거든?
우와.
근데 그거는 진짜 생각지도 못하게 올랐어.
나 근데 거기 너무 좋았어서 우리 아버님 모시고 가려고.
오, 내 주변 다 데려간대.
해물찜.
다시 또 간대, 다.
어. 왜냐면은 나는 너 아니면 갈 일이 없으니까 지영이 아니면 저런 데를. 아버님한테 내가 그랬어.
또 같이 데려가 줄게.
다음에 종로에서 봬요, 아버님 이랬거든.
좋다. 좋아하실 거야.
어.
100% 좋아하실 거야. 왜냐면 거기가 아재들이, 소주 좋아하는 아재들의 성지야.
우리 아버님 소주 파거든. 맞아, 맞아. 우리 아버님 소주 파여가지고.
이 게스트 먹는 폼을 또 담아야 가지고.
네, 시켰어요. 아버님 우리 나중에.
아, 언니 쌈을 싸서.
네네네.
넣고
감사합니다. 지금 봉봉이가 먹네요. 아, 그래. 이거 보니까 좀 생각난다. 옛날에 먹었던 거.
왔었나, 지영이?
그때 세영 언니 생일 때도 오고 너무 좋아했었잖아.
아, 맞아. 2차 갔지, 그래서.
2차도 가고.
소금도 주시는데 소금이 없네. 소금 찍어 먹어. 저희 소금 좀 주세요. 네.
아예 구워진 닭꼬치 그 까먹는 느낌인데? 냄새가? 맛있다.
이거 먹어요. 여기 이런 건 먹어도 될걸?
저렇게 싸먹네. 깻잎에다가 저렇게 쌈무 해가지고.
<laughs>
나도.
계란찜 1도. 진짜.
쌈이 진짜. 언니는 꼭 이렇게 먹었던 것 같아. 전에도. 계란찜 이렇게 밥 해가지고.
어. 아. 우리 지영이 화이팅.
예쁜데?
지금 또 찍는 거야?
어? 어.
내 일부러 이렇게 하고 와서 화장도 진하게 하고 왔어.
아. <laughs>
안 붙었어. 얘 왜?
왜? 마음에 안 들어.
예쁜데 머리?
너무 붙었어. 나는 진짜 엄청 이렇게 붙은 줄 알았어. 이쁘다, 이쁘다. 이미지 변신이다. 이미지 변신이야.
너무 다 달라붙어서.
<laughs>
아니, 우리 세연이 먼저 왔어?
누나 왜 안 왔네?
연아 언니 좀.
그럼 누나 일로 앉힐까? 그게 낫나?
왜?
기둥 때문에 너무 잘리나? 누나는 그리고 많이 알아서 얘기할 거야. 그거 꺼내고.
언니 뭐 튀어나와서 얘기할 거야?
이제 세영이 왔으니까
소주 먹을 거예요?
짠.
자, 반가워요. 언니 그거 먹고 맛 표현해야 돼.
나 이거 안 나오게 해줘요.
아, 안 나와. 여기까지만 나와.
진짜 확실해?
어. 그럼.
저 지금 계란찜밖에 안 먹었는데요. 계란찜이 너무 부드럽고 맛있네요.
수.
어머, 세영이 머리 잘랐네?
응.
예쁘다.
그래.
그래, 저기 파란 달라붙진 아니, 예쁜데 너무? 세련돼 보이는데? 깔끔한데 왜?
그쵸. 얘기 100번 했어요.
나란히 똥똥똥?
미달이던데? 되게 작네 근데? 미안해, 저 야한 거 아니야?
너무 색상.
아니, 아, 미안해.
아니, 딱 목 아래만 나오는 거 어떻게 알고 또 목 아래만 저렇게 야하게.
방금 화살 맞아? 이 말을 해줬어야지 이런 거 입고 오겠지.
<laughs> 만만치 않으시? 잠깐만, 또 찍어버렸어. <laughs>
나 바꿀래. 유나 앞에 안 앉을래.
아, 이거 벗으세요. 나시만 벗으세요.
아, 갑자기.
나시만.
나시랑 벗어도 안 야해. 아니에요. 이거 받을 거예요. 받을 거야. 이거 좀
받지 마요.
집중하지 말라.
그래서 쭈꾸미를 하고 국수를 먹을까? 아니면은 고기를 먼저 먹고 그냥 쭈꾸미를 먹을까?
나 다 좋아. 좋아.
너 생각.
그러면 아예 쭈꾸미 먹고 막 쭈꾸미 바꾸지?
괜찮지? 뭐?
철판으로 나오나?
저기요, 다리.
오, 진짜? 반갑습니다.
다 모였어요, 드디어.
아, 좀 무섭다. 이렇게 가슴만 탕탕탕 나오니까.
어머. 근데 웃긴 거는 나만 이렇게 했어.
<laughs> 다 자신 있고.
야, 여기 보이지도 않죠, 지금? 됐어요? 올렸어요.
끝나고 어디 가요?
저요? 안 가요. 저 아까 운동 갔다가 이제 레슨 갔다 온 거예요.
어디 가나 봐요, 어디 가나 봐.
아니, 내리셔도 될 것 같은데요?
저 내리래요.
아니, <laughs> 아니, 손 말이에요, 손.
저요? 거의 굳이 올리고.
<laughs>
저는 지금 많이 파였거든요, 지금.
오, 감사합니다. 와, 어? 아, 판 갈아달라고 했잖아.
혼자 다 하시네. 진짜. 아니, 유튜브 어렵네.
어려워요.
어려워요, 어려워.
나 안 할래.
아이, 그래, 맞아.
손이 바쁘지, 손이.
손이 바빠.
계란입니다.
어, 그래요.
맛있어요.
아까 했어.
<laughs>
내 거 다 가져갔어, 애들이.
늦게 오셔가지고.
있잖아, 이제.
아니, 언니 때문에 목요일에 했는데 언니가 제일 늦게 왔다고 나 딱 먹고 <laughs> 나 욕먹고 싶어.
미안해, 미안해요. 죽을 죄를 졌어. 제가 오늘 다 할게요.
아.
시키는 거 다 할게요. 시키는 거. 다들 얘기가 없어요.
<laughs> 오디오 믿는 거 싫어한다.
낯설어.
많이 먹어요.
응. 아, 아직 썸네일 안 찍었는데 썸네일 미리 찍을래, 그냥 좀 멀쩡할 때?
네. 어떡해요?
그게 아니라요. 썸네일이에요, 사진이에요, 사진. <laughs> 아, 한 명씩이라고요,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죄송한데 한 명씩 할게요, 한 명씩.
여기 우리 세영이가 소주를 먹어요.
그러니까 나 왜 오늘 맥주 없지?
그니까, 웬일이야.
했어. 다은이는 요즘 맨날 콜라.
아니, 저 가슴에 손 좀 내려주시면 안 돼요?
야, 저기 누가 보나요?
<laughs> 자꾸 가슴을 가려.
누가 봐요?
그러니까 나 왜 이래?
안에서 티가 안 나는데 자꾸 거기를 시선이 간다니까?
그 자리를 바꿀까요?
나 진짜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저는 저쪽으로 가운데로 빠지고 여기 가운데 하셔야 돼.
누가 보면 엄청.
주인공인 것 같아.
아니, 누가 보면 가슴으로 되게 유명한 연예인.
아니, 그냥.
영상 봐도 아무도 세영이 가슴을 알 수 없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왜 이러는 거야?
아, 여기 보라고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좀 봐달라.
너 때문에 그래, 너 때문에.
나 아무것도 안 했어.
너 때문에 내가 대신 대리로. 이제 우리 다은이 못 볼지도 몰라.
아, 갑자기요?
아, 뭐라고? 한동안. 아, 못 본다고.
아.
아니, 왜냐면은 너는 이제 언제든지 애가 나올 수 있는 상황 아니야?
맞아.
아, 네.
여기 놔주세요, 가운데.
그러니까 이제 좀 겁이 나는 거야. 그러게.
와, 이게
비벼.
더 일찍은 안 된대, 수술?
비벼주세요.
젓가락이 새거 하나 없을까요?
아, 네, 없어.
막국수는 어떻게 비벼야 되나요?
그래, 나도 그랬어. 그리고 이제 태동 검사 하잖아.
냉면처럼 가져가겠습니다.
편하게, 편하게. 야,
닭갈비 먹을 때 별미죠.
근데 나는 안 내려오는 게 좋다고 하더라.
저희 각자 얘기하고 있지만.
그치? 수술해야 돼가지고.
<laughs>
이거 비빔 맞지?
소소하게 그렇게 뭐 애기.
비빔 보통 맛.
아, 언니 잘 구워줘가지고.
근데 너도 날짜 잡은 거잖아.
하나도 없었어. 뱃속에 뭐 느껴지는 게 없었어.
그래, 맞아. 근데 원래 잘.
쭈꾸미 있는 거였어? 어. 내가 이거 먹고 싶어.
여기 좀 있어. 여기 먹어.
쭈꾸미 먹자 먹어.
아니야, 아니야.
여기서 구워줄게, 쭈꾸미.
아니야, 아니야. 아니, 이거 먹으면 돼.
저걸 어떻게 제가
이거 우리 건데.
쭈꾸미 먹으라고.
2차 안 가?
아, 이따 가는데 왜?
2차 가야지.
아, 그래, 그래.
프레시 하나만 더 주세요.
우와, 감사합니다. 진짜?
이거는 우리가 단골이니까 주는 거지 아무리 많이 먹어도 안 주세요.
서비스로? 어머머머.
100번을 수정이랑 같이 가지.
다 미달이.
나 혼자 오면 못 먹어.
우리는 과일도 얻어먹고 그치. 그리고 다은이가 옛날에 소녀 때 와가지고 여기서 그치.
덕분에.
우리는 이제 우리
야술 되게 즐겼어.
아, 진짜.
서로 남친도 없을 때 결혼 생각 둘이 맨날 와서 한탄 신세 한탄하고.
우리 생에 결혼.
<laughs> 누가 우리 이해해?
결혼은 없다면서 이미 아줌마의 지금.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이랬는데
봄봄이까지 듣지 마, 듣지 마.
이렇게 될 줄 알았냐고.
그치. 아, 이제 영상을 끝내야 될 것 같아서 짠할까요, 이제? 아, 이게 너무 더러워.
근데 영상에 들어간 게 있어요?
뭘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가슴 얘기만 하다 끝났어.
이따가 다시 해요.
<laughs> 왜냐면 지금도 가리고 있거든. <laughs>
가슴녀로 해주세요. 가슴녀.
가슴 자로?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가.
알겠어요.
나도 모르게 가리게 되네.
아, 순수하게 봄봄이랑 끝내야겠다. 안녕. 어? 아, 혼자만 없어? 우리 다 해볼까? <laughs>
뭐야? 뭐야?
아니 근데 얘 진짜 찍어가지고
아, 이거 사줄 사람.
어.
이거 사줄 사람.
사실 사주려고 구해요.
너는 필요 없지 뭐.
클로즈업 해요.
아니 그래도 바로바로
클로즈업. 클로즈업.
어, 그러면 가슴이 보여요.
핸드폰을 자주 보잖아.
클로즈업.
누나 핸드폰 자주 봐도 괜찮아.
얘 자꾸 얘기해요.
여기다가 대볼까요?
클로즈업.
여기다가.
클로즈업. 저 그런 여자 아니에요.
봄봄이랑 마무리.
아, 왜 자꾸 저
넌 남의 사진이 얘가 삭제하는데 삭제를 못하잖아.
찍는 거예요?
아니,
내가 아무리 네이버 클라우드에
저?
얘기하다가 중구난방 갑자기 다들 화장하니까 너무 웃겨가지고.
넣어도.
다 아까 끝냈어. <laughs>
아니, 봄봄이 몇 번 찍냐고.
마무리, 마무리.
나와?